실제는 굉장히 똑같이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미운 우리 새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제 실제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안 하고 옷도 진짜 제 옷으로 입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 데뷔했을 때는 욕도 많이 먹고 편집도 많이 됐던 게, 그 당시 때는 제가 이런 식으로 방송하면 절대 방송이 안 됐던 시기였어요.
아, 옛날 아이돌에게 원하는 이미지가 있었던 거예요.
네.
기억나는 편집당한 장면이 있으실까요?
너무 많았죠. 예를 들어 이제 슈퍼주니어 콘서트를 해요.
네.
그럼 멤버분들마다 한마디씩 부탁드려요. 우리 저희 콘서트 첫 콘서트 열심히 준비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와서 재밌게 보시면 친구들이랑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근데 어린 나이여서 그런지 저 싫다는 사람한테 굳이 저 그런 사람 저 좋아해 주세요 이러지 않고, 저 싫다는 사람한테 그냥 꺼져.
네.
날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인터뷰인가를 이런 식으로 했어요. 네, 콘서트 진짜 재밌게 준비했고 우리 팬 여러분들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분들한테 와달라고. 뭐 매진 될 테니까 굳이 안 오셔도 되고요. 뭐 억지로 뭐 우리 콘서트 이렇게 했으니까 와주세요 이러고 싶지도 않아요.
아,
뭐 재밌게 보실 분들만 보시면 되지 굳이 당연히 편집. 뭐 옛날에 뭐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바로 늘 도라이, 노빠꾸 캐릭터 같은 이미지가 심어져 있으셔서 이로 인해 생기는 부담감이나 본인 모습을 숨겨야 되는 고충이
드디어 시작된 모험. 올겨울 내픽 내셔널 지오그래픽 어패럴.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저의 역할인 거고, 내가 하는 드립이라든가 내가 하는 진행 방식 모두가 사랑해 줄 수 없어요.
맞아요.
그들이 저를 욕하는 것도 당연히 그들의 권리이고, 저도 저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보통 이제 샌드백 역할이라고 하죠.
네.
탱커 역할.
네네.
대표적으로 이제 강호동 형, 정준하 형이 넘버원 탱커잖아요. 근데 저도 맞는 거를 좋아해요.
게임 못한다고 한 반응 재밌어요.
굉장하겠네. 야, 게임.
아, 이지 개 못함 진짜.
야, 너 같은 유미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야.
아니야, 이즈가 더 진짜 지렸더라.
내가 왜 너랑 할 땐 이지만 하는 줄 알아? 그런 서폿을 못 믿는다는 거야. <laughs> 이지를 한다는 거야. 여러분, 이거 팩트 폭력?
유미 이즈가 좋아서 아니거든.
그러니까 제가 일단 뭐 회사도 SM이라서 때리고 맞는 거 둘 다 잘하거든요.
아, 참.
저도 예능 속에서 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캐릭터를 보고 여러분들이 욕을 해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고 응원을 해주시고 비난을 해주시는 건 제가 그만큼 역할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거기다 대고 제가 그땐 이거는 이랬고 이건 이랬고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마치 제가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칭찬하고 있는데 그들이 나서서 스토리, 그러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어요.
좀 몰입을 깨트리는 느낌.
그 예능 속에 있는 제 모습을 여러분들이 이제 씹고 까고 즐기는 거는 그건 여러분들 몫인 거예요. 그냥 편하게.
대단하시다.
롤이라고 비교를 하자면 우리도 캐릭터예요. 호동이 형은 진짜 누가 봐도 든든한 지탱해주는 문도나, 서장훈 형은
음. 아, 이거?
그리고 <laughs> 농구 아이번 있지 않냐? <laughs> 장훈이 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네.